다 챙겼습니까?
아, 예.
저희는 이제 제주도로 가는데 배를 타고 넘어갈 거거든요. 차를 배에 실어가지고 제주도 넘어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수로 갑니다.
나오세요.
즐거웠다.
잘했어, 기장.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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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나가자.
빨리빨리 안 나옵니까?
<laughs>
원래 체크아웃이 내일인데.
음. 중고차가 실을 수 있는 건가?
여기는 여수 여객터미널입니다. 어? 오래. 오래, 오래.
승차분은 내리셔서 터미널로 가시고요.
예.
운전자분은 선적하시고 터미널로 가실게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헤어져야 되네. 저는 터미널에 가 있어야 된다는데 여기서 기다려야겠다. 같이 가려고요. 기다렸다가. 어, 어머! 바다네? 어, 당연히 바다지. 이게 배인데.
계단으로 우측 통로로 가시면 됩니다.
네.
예. 일 등 객실이죠. 우와. 창문 없는 거기네.
아, 창문 없는 방이네.
뭐 바깥의 상황을 내가 볼 수가 없잖아, 이거. 어?
아, 나는 뭔가 그럴 줄 알았어. 창문이 있어가지고 밖에 이제 물이 찰랑거리는 걸 보면서.
응. 그러니까 샤워도 그냥 막 어, 두세 번 할 수 있고.
<laughs> 어, 나도 그런 줄 알았어. 아니, 근데 이게 일 등 객실이야? 내가 생각한 그런 수준은 아니네.
야, 일 등 위에 한 세 등급이 더 있나?
딱 그냥 세면만 할 수 있구나.
세수할 수 있는 게 어디야?
냉장고는 있네?
응.
구명조끼.
자, 누워봐, 누워봐. 누워.
그래, 좀 자면서 가야 돼.
어, 창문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고. <laughs> 어, 독서등이 있어?
오, 독서등. 이게 이불인가 보다. 이거 무릎 담요잖아. <laughs> 안 무너지겠지?
응. 와, 어, 그래도 편하네.
어, 아늑하다.
어, 괜찮네.
오빠 여기 꼭 그거 같아. 자취방 같아.
자취방?
어, 너무 좋다.
음, 좋은데? 어. 아, 암막 커튼.
어.
좋은데?
안녕.
배가 은근히 멀미가 좀 있대.
우리 배, 배멀미 심하잖아.
요즘 그 제주도가 렌터카 때문에 난리더만.
어, 난리예요.
저희는 이게 차 선적하는 비용만 이게 한 십사만 얼마 정도 돼요.
지금 우리는 이거 이렇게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을 빌려서 한 십일만 구천 원인가 더 냈거든요.
음, 음, 그죠, 그죠.
근데 이렇게 안 해도 돼.
어,
이게 지금 일 등 객실이고 삼 등 객실, 이 등 객실 다 있거든요.
어,
이 등 객실은 들어오면 막 여러 명 다라락 다라락 진짜 도미토리처럼 자는 거.
음,
그리고 삼 등 객실은 방바닥 있는 거.
어, 방바닥에 한 스무 명 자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어.
그리고 어, 나는 배는 싫다. 나는 비행기를 타고 가고 싶은데 내 차를 갖고 가고 싶어. 그러면은 차를 제주도까지 보내주는 서비스가 있어요. 그게 서울 기준으로 한 아반떼 기준으로 한 왕복 한 오십만 원 조금 넘으려나? 나는 비행기 타고 맨몸으로 가고 짐은 차에 다 때려 싣고 이렇게 가, 갈 수도 있습니다.
음.
음, 배 겁나 복잡한 거 봐. 와,
와. 헐, 헐, 헐. 헐리, 헐리.
엄마. <gasps> 배가 씨 이렇게 높아? 와, 씨, 와, 나 진짜 와, 막 쪼그라든다.
Oh my god, oh my god.
와. 음.
이런 데 앉아서 막 맥주 한잔 하고 막 이러는 거 아니에요?
음.
바닷가 보면서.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어.
아, 있을만한데?
음. 티비도 있는데요?
어.
사물함도 각자 있고.
음. 괜히 좋은 데 잡았나? 야, 낭만이다.
와, 이거 봐. 제주에서 여수 갑니다. 우와, 여기 낭만 쩔잖아.
예쁘다, 예쁘다.
이따가 출발하면 막 파도 칠 때 여기 앉아가지고 막.
음.
뭐야, 프로포즈해, 나한테.
와. 어, 프로파일 <laughs> 지금?
어, 지금 빨리 프로포즈해.
뭐 먹을래? 어?
<laughs> 출발도 안 했는데 벌써 뭘 먹는다고?
어, 아니, 기분 좀 내자. 어? 이 편의점은 마감인 거예요? 끝난?
열두 시 되면.
아, 열두 시 되면 해요? 아, 야, 이거 뭐 오락실이 다 있구만.
아, 참. 코인 노래방도 있다.
와.
아, 여기가 레스토랑이다.
아, 식당이구나.
대박이야. 맥주 사서 여기 앉아서 가면 돼.
어, 그러네.
저기서 핸드폰 충전기 꽂아놓고 그냥 놀면 되네. 카스 생맥주 칠천 원. 와. 아휴, 뭐 어차피 이거 막 새벽이라서 사람 없으면 이런 데 누워서 자면 되겠네.
음. 음. 예. 예, 예, 예.
네, 안녕하세요.
제주 가시는 길인가 봐요. 아, 그래요? 아. 가격이나 한번 보자.
땅콩강정 천칠백 원이고요.
음.
새우깡 천칠백 원.
별로 안 비싼데?
어, 나쁘지 않은데?
음.
탄산음료 천오백 원.
탄산음료 하나 사자. 어, 생수 천 원이면 나쁘지 않네.
그러네?
어. 이천오백 원 괜찮은데?
이천오백 원 나쁘지 않네. 오랜만에 한 캔 먹어야겠다.
음. 먹을래? 어.
라면 이천오백 원. 와, 와, 혹시 아플 수도 있잖아.
음.
죽도 파네.
음, 그러네.
삼천오백 원.
뭐 짭짤한 거 하나 사.
아니야, 그냥 맥주만 먹을래.
아, 그래? 응, 응.
카리스마 있게.
<laughs> 뭐 맥주만 먹으면 카리스마 있어요? <laughs> 참고하십시오. 아, 들어가서 자자.
어, 자자.
응.
아우, 졸려. 맥주도 마시지도 못했어, 졸려서.
아, <laughs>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잘 수 있나? 여섯 시간 잘 수 있네.
여섯 시간은 자겠다. 어. 계속 미세한 이 흔들림과 떨림이 느껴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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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자요.
안녕.
아, 지금 일곱 시입니다. 일곱 시. 거의 다 도착했나봐, 그지?
좀 아까 방송에 나와서 깼어요.
음. 아, 나오라고 얘기하네. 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차량, 바이크, 자전거를 선적하신 네, 차량 이동하세요.
네. 예.
먼저 대기하시기 바랍니다.
오, 와.
또 있다, 또 있어.
어. 어. 와.
묶여 있었어.
아, 이렇게 묶여 있어. 와.
우후!
땅을 밟는다.
안녕, 제주항.
아, 배 탈만하네.
생각보다 괜찮았죠?
음.
누웠는데 엄청 진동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데 잠을 잔다고 했는데 일어나 보니 아침이었다.
어, 렘수면했어, 렘수면.
<laughs> 음.
와. 소독이다. 야, 야, 너무 무식하게 뿌리는 거 아니야, 이거? 일단 집으로 들어가자.
제주 도착. 부산 출발 열세 시간 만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아, 집 좋네.
아, 깔끔하다. 와, 저 나무 뭐야? 오빠!
어머나.
어머, 너무 예뻐.
와.
와, 와,
와, 저기서 불망할 수 있는 거야?
와, 너무 죽인다요. 와, 대박이야.
와, 지금 자쿠지야?
Oh my God.
My God. 아, 지금 그거 보수해야 된다 그랬지?
아, 맞아, 맞아.
음.
여기는 좀 보수하면 이제 쓸 수 있고.
음.
와, 집이 너무 예쁘다, 지금.
진짜 잘 꾸며놨다.
미쳤다. 나 지금 여기만 봐도 그냥 마음에 들어. 합격.
집에 안 들어가도 돼.
어, 안 들어가도 돼. 집에서 똥내가 나도 돼. <laughs> 어.
들어가 볼까? 와. 와. 아늑하다. 진짜 아늑해.
어. 어, 오, 이렇게 생겼구나.
음, 침대 커서 좋네.
그러네, 침대가 크다.
이런 거 한번 누워봐야 돼 또. 어, 티비, 티비 개 크다.
아, 뭐야 이거? 백 인치인가?
음, 편해. 침대 편해 진짜. 그다음에 음.
공기청정기 있고요. 헤헤, 돌담 보인다.
우리 부산에서 진짜 주방이 너무 좀 협소해가지고 뭘 못 해 먹었거든요.
어?
음.
좋았어. 여기도 정수기다.
정수기 있어.
오, 여기 주방에서 요리할 때 이 담장이 너무 예쁘다.
음. 어, 저 꽃 이쁘다.
와, 장미도 펴있네.
음.
드디어 냉장고가!
<laughs> 웰컴 드링크인가?
이거 뭐야? 어머, 진짜로? 주방 살림 좀 볼까요? 어우, 좋아, 깨끗해.
깨끗해?
전자레인지 있고요.
이 여기 있고요.
오, 너무 예뻐. 나 정했어, 여기서 컨셉.
뭔데?
갬성 쿠킹.
갬성 쿠킹.
어어.
어, 여기는 뭐야?
와, 따, 오.
와, 우리가 진짜 원했던 거다 이게.
완전 가정집이네, 여기는?
음, 진짜 이 세탁기 있는 숙소들은 있는데 건조기 있는 숙소는 진짜 드물어요.
음, 특히나 이렇게 타워 형태로?
그지?
음, 말도 안 되지.
없어, 없어.
한 번도 못 봤지.
어. 어, 그런 거는 바라는 게 아니야. 와, 이거 다이슨이야? 다이슨이네 진짜?
오, 다이슨이네.
오.
되는 거 맞아, 진짜?
음, 되겠지. 아, 감동이다 옷장.
오!
와.
좋았어! 항상 그 옷들 때문에 집이 되게 지저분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오!
맞아, 맞아, 맞아.
오, 깔끔해라.
진짜.
어디 볼까?
아, 깔끔하게 잘 해놨다.
오, 잘 해놨다. 어? 아, 깜짝이야.
음, 와. 왜?
파리 앉은 줄 알았어, 파리. 똥파리. <laughs> 우와, 이것도 공기청정기인가 봐.
<laughs> 이거 뭐야? 아.
유해가스, 뭐 이산화탄소, 초미세먼지. 하, 나는 일단 양치질, 세수.
음. 음, 됐어. 하고 오늘 좀 쉴까?
어, 오늘은 쉬어야지.
그래.
여독을 풀어야지.
음.
지금 여기 제주도인데 시차가 있어요. <laughs> 열세 시간을 이동했더니 저절로 시차가 생기네?
어. 아, 아, 피곤하다 진짜로.
여기 침대 옆에 이런 데가 있는 거예요. 방석이 두 개 있고. 방석에 딱 앉으니까 이런 view가 나와요, 지금.
아, 좋다.
Didn't mean to hurt you.
아, 그냥 힐링이다 힐링.
You're really pretty and funny and smart.
비 오는 날 여기 앉아서 차 마시고 싶다. 빗소리 들으면서.
I'm just not relationship material. I didn't mean to break your heart. You see, I really need
맨날 운동하는 사람인 척하네?
내가요?
어.
전혀 그러지 않았는데?
알았어요?
응. 뭐 눈엔 뭐만 보인다더니 맨날 운동하는 척 하니까 그렇지.
<laughs> 와, 쑥은 아닌 것 같고. 아, 제가 머리를 이틀 동안 못 감았습니다. <laughs> 자느라. 저희는 이 제주도에 좀 휴식을 하러 왔기 때문에 좀 좋은 숙소로 잡았습니다. 아, 저 자쿠지만 딱 공사 끝나면 진짜 맨날 반신욕 해야지.
음. 막상 사용할까 좀 의문이긴 해.
어, 한두 번 하겠지 뭐.
그치? 어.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그죠?
음.
와, 근데 잘 해놨네.
저희 벌써 아침 다 먹었어요.
응.
엄청 건강하게. 그리고 점심도 우리 건강하게 먹을 거야.
저희 제주도에서는 테마가 휴식이기 때문에 맛있는 거, 건강한 거 해먹으면서 살 겁니다.
음. 우리 부산에서 냉장고가 보셨다시피 작아가지고 뭐 식재료를 넣을 칸이 없었어요.
맞아.
그러다 보니까 맨날 배달시켜 먹고 나가 사 먹고 이런 게 일상이었거든요.
음.
제주도 가면은 꼭 마트에서 장 봐가지고 해 먹어야지 했었는데 어제 엄청 장 봤거든요.
진짜 잠깐 보여줄까? 뭐 이게 자랑이라고 또. <laughs> 어제 오랜만에 몇십만 원어치 장 봤습니다.
음, 어제 이십만 원 나오더라.
어. 아, 저희는 이제 씻고 점심 포케 해먹겠습니다.
음.
어. 아까부터 계속 땅을 파고 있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시끄럽더라.
좀 조용해졌네?
지금은 <laughs> 땅 그 판 거 있지? 그거 지금 긁어 모으고 있는 중이라서 좀 조용한 거야. 진짜 집 무너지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로. 와, 우리는 되게 이런 공사복이 없어, 공사복, 그지?
내가 가는 데마다 이렇게 공사장이 어떻게 따라올 수가 있어?
우리는 분명히 뭔가 죄를 지었어.
공사를 몰고 다니는 여자야. 공몰려.
<laughs> 공물. 포크레인을 차에 싣고 있어. 진짜 끝났나?
맞아? 어, 뭔가 빗자루로 이렇게 쓸고 있는데? 주변 정리하는 거 아닌가?
음, 그지?
하, 제발.
좋았어, 포케를 만든다.
아, 너무 다행이야.
영롱합니다.
미역줄기 담궈놔야겠다.
이게 다 소금이야?
응, 소금이야.
음.
익었어?
음, 푹 익었다. 이렇게 익으면 썩었을 가능성이 있는데. 썩었네.
아, 썩었네.
아, 안 되겠다.
안 되겠지?
살리려고 그랬는데.
음, 다 썩었네.
음, 하나 더 있는 애도 왠지 비슷할 것 같은데 지금.
음, 하나 더 있어? 자, 아보카도가 참 어려워.
아보카도가,
도와주세요. 어, 괜찮은데 느낌?
아, 이것도 너무 쑥 들어가긴 하는데.
아, 그래?
음, 제발.
제발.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다행이다.
좋아. <laughs> 그냥 먹으면 되나?
어, 약간 덮밥 먹듯이 뭐 연어랑 아보카도, 토마토, 밥 이렇게 해가지고 떠서 샐러드랑 같이 먹는 거지.
아, 덮어 먹듯이? 음. 뭐 연어랑 아보카도면 뭐 끝이지 뭐. 음.
괜찮나?
음, 이 양념이 되게 맛있네.
양념 맛있어?
음.
음!
음, 맛있지?
음!
음.
와, 존맛탱구다.
음.
소스 맛이 되게 좋다.
음.
와, 외국 같아, 그치?
근데 이 소스가 무슨 맛이라고 설명해드려야 되지?
약간 로제 파스타?
어, 맞네.
느끼한 듯 하지만 매콤한 맛.
나는 좀 약간 매콤한 케요네즈.
음! 잘하네.
음.
매콤한 케요네즈.
음.
음. 이거를 조금 이렇게 살짝 하면 살짝 매콤한 맛으로. 연어가 약간 느끼하잖아요.
음.
아보카도도 약간 버터 같고.
음.
이게 하와이 서퍼들이 즐겨 먹는 음식이야.
음. 음.
연어를 좀 더 작게 썰어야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여기 들어가는 모든 재료들이 작게 썰려야 돼.
음. 난 너무 깍둑 썰기를 했어. 역시 대단해.
음.
제가 조금 남겼거든요. 아주 싹 다 먹어치우더라고요.
음.
<laughs>
인증샷.
오빠, 우리 빨리 준비하고 그거 보러 갈래?
어떤가?
돌고래?
맞아. 아주 가까운 곳에 돌고래 스팟이 있습니다.
음, 맛있었어?
음.
몇 시래?
돌고래 시간은 두 시에서 네 시쯤. 음.
음, 출발.
딱이다 지금. 출발.
제주도는 신기해. 그냥 존재 자체가 힐링이야. 제주도라는 그냥 글자 자체가
이거 뭐 돌고래가 나타난다고 해도 볼 수 있을라나?
돌고래가 떼를 지어서 이렇게 이렇게 점프해.
음. 일단 편의점 쪽으로 한번 가볼까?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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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유.
시우다. 시우. 다 뭐야, 겁나 많이 왔어 돌고래 보러. 아, 저기 봐요, 다 돌고래 보러 왔는데?
가볼까? 졸로?
돌고래 나온 거 아니야?
아, 기다리고 있는 걸 거야 아마.
기다리는 거야?
나왔으면 저 사람들 벌써 집에 갔지.
그런가?
어. <laughs>
돌고래보다 <laughs> 일단 바람이 많이 불고요. <laughs> 돌고래들이 어딘가에서 어딘가로 이동을 하는 중에 이곳에서 마침 점프를 한다는 거잖아.
어. 근데 돌 왜 이렇게 크냐?
<laughs> 얘 왜 이렇게 커?
<laughs> 진짜?
얘 봐요.
돌고래보다 크다. 와.
내 키보다 커. <laughs> 지금 얘가.
근데 넘어지면 알지?
어, 알지 알지.
그냥 사망이야.
와,
아, 근데 아, 참 이쁘다 바다가. 그지?
나 돌고래 안 봐도 됩니다.
돌고래 보러 여기까지 왔어.
안 봐도 돼요, 저는. 그냥 좋아요. 이것만 봐도. 그럼 해녀분들이 물질하시나 보다.
음.
잠깐만. 해녀가 물질을 한다는 건 돌고래 없다는 거 아니에요? 돌고래하고의 마찰이 생길 거 아니야.
<laughs> 돌고래는 저 멀리 이동하거든.
<laughs> 맞잖아. 아, 멀리스.
어.
오빠 눈 좋지? 나 잘 안 보이거든?
나? 안, 나 그렇게 좋지 않은데요?
말해줘야 돼? 한 보이...
돌고래가 나타나면 저기 분들이 어, 돌고래다!
어.
할 거야. 그럼 그때 보면 돼.
안 할 것 같아, 왠지. 우리한테 안 알려주려고.
<laughs> 음.
<laughs> 이거는 비밀인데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지금 최초 공개하는 건데요.
음. 음.
사실은 저희가 재작년에 여기서 돌고래를 봤습니다.
음. 아, 봤습니다. 예, 이게 구라가 아니에요, 이게.
네. 단체로 점프하는 거를 봤어요, 이미.
<laughs>
돌고래 웨이팅 십 분 결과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다. 곧 있으면 돌고래 안 나오는 시간인데? 그렇잖아. 네 시까지니까.
좀 있으면?
어.
뭐, <laughs> 네 시, 뭐, 통금 시간 있어? <laughs> 네 시쯤, 네 시 되면 안 지나가?
그 외의 시간에 지나가면 안 되는 거 아닐까, 얘네들은? 뭐 수온 같은 것 때문에?
안 나오네, 오늘. 아, 사람들 다 갔습니다. 여기 있던 사람들이 다 이러고 있었거든. <laughs> 다 갔어. <laughs> 여기까지 와서 편의점만 가네. 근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편의점이 여기야.
어, 여기야?
<laughs> 어, 여기야.
뭐야, 그럼 온 김에 쇼핑해야겠네.
어. 와, 편의점 앞에 이런 꽃이 펴 있어? 아, 가짜 같아.
어.
진짜야?
진짜야?
어, 진짜네. 왜?
이 층에서 마실래?
이 층?
어, 전망 좋은 휴게 공간 이 층에 있어요.
아, 그래?
헐, 들어오자마자 겁나 귀엽죠?
<laughs> 없네?
얘 하나 남았나 봐.
하나 남았나?
오트 에스프레소 먹어보지 뭐.
아, 그래? 이거 먹어봐야겠다.
이렇게 먹어볼까?
어, 그래, 그래. 같이 먹을 거 그게 돼요?
네, 아마 될걸요? 아, 됐네요.
되셨네요. 아, 돌고래 전망대 적혀있네.
여기서 보는 거였다.
그래, 좀 편하게 앉아서 보자.
오빠 희망을 놓지 마. 나 봤다!
어.
<laughs> 돌고래 봤다! 이건 제주도에만 있는 편의점이야, 이거는.
응. 와.
어, 좋다.
좋아?
어.
다행이다.
야, 제주도 편의점 클래스. 카페라떼 마셔.
어, 같이 먹자.
응.
뭐야 여기? 여기 뭐야? 이 편의점 뭐야 진짜? 여기, 여기 꼭 오세요. 여기 편의점. 난리 나네 진짜. 기절이야. 눈물 콧물이야.
어, 그니까.
오늘의 돌고래는 실패.
실패.
저희는 지금 하나로마트에 왔어요. 제주도 하면 또 하나로마트 아니겠습니까?
음. 천혜향이 갑자기 먹고 싶어가지고 어, 사러 왔어요.
음.
아, 망고? 애플 망고?
근데 왜 이렇게 조그맣지?
그러니까 백 그램에 이천구백, 삼천 원.
이천구백팔십 원.
이건
제주가 애플망고가 더 맛있어요.
이거 거의 한 백오십 그램 정도 되겠네.
음.
어, 이거 한 네 개 남자?
네 개?
어, 네 개.
와우.
음.
통 크다. 어, 이거 봐봐.
음.
꿀이 나왔어.
어, 그럼 일 킬로그램 사면 사천오백 원이네? 맞잖아. 어, 싸다.
응, 응.
아, 오늘 어찌나 이런 게 땡기든지.
비타민이 땡길 때가 있다.
음, 음, 맞아. 여기가 지금 냉장고가 크니까 막 이것저것 사고 싶은 거야, 지금. 응?
맞아, 맞아. 신명 난 거야, 지금.
음.
어, 잠깐만. 이거 속임수. 이거 귤이야.
<laughs>
이만 이천이백이십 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애플, 애플망고 누, 누가 네 개 하자 그래가지고.
애플망고 괜히 담았나?
자, 이거 창피해서 나 지금 모르지도 못해.
<laughs>
자존심 상해서.
어, 이거, 이거.
이거 방어야.
방어회. 어.
칠천팔백 원?
칠천팔백 원밖에 안 해?
도다리다.
도다리?
응.
어.
광어 만 칠천 원. 어? 이거 딱새우 아니에요?
딱새우다. 어, 딱새우.
딱새우다.
어. 아, 이건데, 이거.
이거야. 만 원짜리 족발.
저 족발이 진짜 존맛입니다.
맞아요. 만 원짜리 족발.
음.
농협 하나로마트에 파는 거.
음.
제주도만 해당해.
어, 제주도만.
제주도만. 어? 발견, 발견!
어, 콤부차.
와.
와. 와.
아.
의외로 너무 하나로마트에 있어.
진짜 몇 개 사야겠다.
아, 나 갑자기 땡긴다, 이거.
어, 콤부차 한 번씩 맛있거든요.
음.
진저 레몬이랑 오리지널. 몇 병 살까?
한 세네 병 사?
네 병 살까?
어, 네 병 사? 이게 약간 무슨 맛이냐면, 이거 홍초 맛이야, 그지?
응.
탄산으로 못 채우는 그 어떤 그 상큼함.
어.
음. 근데 여기 이렇게 좁냐? <laughs>
세계에서 가장 좁은 골목 무슨 관광지인 줄. <laughs> 왜 이렇게 좁아?
뭐 여기 뭐 이런 것도 다 파네.
없는 게 없다 진짜.
어.
나 이거 하나 먹을래.
이거? 그래.
방울토마토랑 같이 먹고 싶어.
아, 이거로 가.
빗자루백에 하루방 그려져 있어.
<laughs>
아유,
칫솔 종류가 이거밖에 없다고? <laughs> 말이 안 되잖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래, 그럴 리가 없지.
여기 하나씩 판다.
어허.
야, 뭐야. 아이. 칫솔은 말이지, 모름지기 화장실에 딱 꽂아놨을 때 힐링이 안 되면은 이빨이 난 안 닦아져.
어. 어.
오빠 무슨 색 할 거야?
어, 나는, 아, 이거, 이거, 이거.
하늘색?
어, 이거 좋다.
응.
좋아.
하늘색이랑 핑크색이 화장실에 같이 있을 때 어울리는지 봐봐.
어. <laughs> 어울려, 어울려.
어, 나는 그게 중요해. 와, 저 산 뭐지? 저 산 이름을 맞추는 분께 제가.
그죠.
아, 콤부차가 한 병에 거의 사천 원이야.
저희 산 거 진짜 얼마 없거든요? 요거하고, 그다음 콤부차랑 치즈. 얼마 나왔다고?
육만 육천 원.
이런 거 보면 동남아 가고 싶다니까?
베트남 가면 이건 천 원도 안 하는데. <gasps> 뭐야, 물 겁나 많아.
맛있어? 와, 음, 와, 너무 달다.
맛있지? 무슨 그거 같아요.
음, 음, 와.
과일 주스 먹는 거 같아. 뭐야 이거 설탕 넣나 진짜?
근데 맛은 좋네.
역시 제주도다.
음. 나 이거 카라야.
음, 그 맛이야?
음, 맛있다.
역시 찐해.
음,
카라향을 드세요 여러분. 카라향이 짱인 것 같아. 너무 심한데 이거?
무슨 망고 젤리 먹는 것 같아.
음, 음.
그치?
제주도에 있는 동안에는 좋은 식재료 좀 많이 사서 좀 건강한 음식도 집에서 좀 만들어 먹고, 부산에서 너무 사 먹었어.
음, 맞아.
한 번 외식하니까 계속 외식이 물려, 물려서 해.
음,
운동도 하고. 뭐 운동은 늘 하지. 저희 매일매일 운동해요. 집에서 하는 운동.
안 어울리지만 매일 합니다.
Jack keeps the Ferris wheel spinning like the loose wheel in his mind. Always seems a little nervous, a little bit behind, and he can't afford the good weed no more. It used to help him.